안녕하세요 여러분, 민준티비의 민준입니다. 오늘은 어, 제 테이블에서 녹화를 하는데 원래 그거를 조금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일단은 첫 번째 거는 제가 다낭에 썸월드, 썸월드에 가가지고 아주 그냥 바나힐에 갈 때 어, 어, 사고 온 그 기념품입니다. 그래서 제가 여기다가 뒀고요. 그리고 이제 저는 주로 장만루비 이 쿠션을 통해서 어, 책을 읽거나 이제 녹화를 하거나 아이패드를 하거나 이럴 계획입니다. 잠만. 그리고 이 꼬봉님 아시죠? 이 꼬봉님이랑 이제 새로 신입 춘식님이랑 아주 그냥 녹화를 할 겁니다. 아, 그리고 지금 조금 눈이 부실 수도 있는데 이게 뭐냐면은 저희 아버지께서 사주신 이거 빛, 빛 모시기입니다.
어디서 발디쌤 소리가.
이게 뭐야? 어쨌든 끌게요. 너무 밝아가지고 지금은 사용하면 안 되겠습니다. 어, 뭐야? 기비님이 어 연필 이게, 이게 뭐야?
짜잔, 신의 몽둥이 공부의 신.
오, 가셈 가세요.
알겠죠?
에이. 어쨌든 간에 이렇게 이렇게. 그리고 키보드 슈슉 이렇게 키보드까지 있고, 자, 마이크 폭신폭신하죠? 소리 좀 들려드릴게요. 자, 들으셨죠? 이제 그러면 끝. 다음에 만나요. 규빈입니다. 바이!